다음은 모두가 평등하고 존중하는 세상을 위해 연대하는 인권 활동가가 꿈이신 박선진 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인공지능에 대해 이야기하기에 앞서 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인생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자유라는 가치인데요. 저는 항상 자유로운 삶을 살기 원했고 어떻게 하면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해왔습니다. 고민하다 보니 제가 생각하는 자유의 의미가 정의되었습니다. 편견 없이 있는 그대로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권 감수성이 중요하다 생각하여 현재 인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공지능과 인권, 인공지능 윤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큰 로봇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인공지능을 사용한다는 게 아직은 어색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고 더욱 많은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KT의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노인 및 아동 케어 서비스, 여러 정보를 고려하여 목적지까지 가장 빠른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다양한 언어로 번역해주는 번역 서비스 등 인공지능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많은 부분이 변화했고 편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더 좋고 자유로운 세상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문제의식을 느끼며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인공지능이 성차별, 인종차별, 사회적 편견이 담긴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그대로 학습하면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왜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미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이 여성 지원자를 차별해 도입이 취소됐던 사례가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공공기관에서도 AI 채용 과정에 AI 면접을 도입해 기존의 대면 면접보다 더 공정하고 투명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와는 달리 불평등을 강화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어떤 기준을 갖고 가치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윤리에 대해 생각하며 선한 인공지능을 만들어야 합니다. 인공지능 윤리가 왜 필요하고 어떻게 만들어져야 하는지에 대해 고민하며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설계와 제작으로 만들어진 산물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도덕적 윤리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인공지능을 만들기 전에 먼저 인성교육이 필요합니다. 지식을 쌓기 위한 공부가 아닌 사람을 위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인성교육을 통해 기존의 생각과는 다르게 세상을 볼 수 있는 창의력을 키우고 타인의 아픔과 슬픔, 기쁨에 공감하며 나와 다른 사람을 존중한다면 평등한 세상으로 더욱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